자, 이게 메인이고요. 그 와중에 팁 같은 거 하나만 다 짚어드리면 이것도 참고로 외우면 좋아요. 직각 삼각형의 세 변이 등차 수열이면 뭐야? 직각 삼각형의 세 변이 등차 수열이다. 그냥 외워버려. 뭐야? 아까도 했잖아. 등차 수열의 세 변이 즉각 그 등차 수열이 뭐 있어? 3, 4, 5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다 a-d라고 놓고 여기다 a라고 놓고 a 플러스 d라고 놓잖아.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서 이 둘이 합쳐서 이걸 구하면 얘가 무조건 얘가 3d가 나오게 돼요. 얘가 4d가 되게 되고 여기 뭐가 돼요? 여기가 5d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러니까 3, 4 삼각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그냥 하나에 기억해버리죠. 이런 식으로. 알겠죠? 이런 사례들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문제 풀이 속도가 개빨라지기 시작하고 실수가 안 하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최적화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눈에 절대로 수학 문제를 풀 때 가까스로 풀어내는 것을 최종 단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어떻게 푸는지 알겠다. 이렇게 되는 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푸는지 당연히 알겠고 완벽하게 풀어서 너무 1초 만에 풀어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될 때 잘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재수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때 수학 경시대회 공부만 했었습니다. 엄마가 수학 공부만 하라고 시켰습니다. 엄마가 수학 선생님이니까 넌 수학도 잘하니까 재능도 있어 보이니까 수학만 해라 라고 해서 그냥 매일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2시간씩 수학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수학 공부를 했었던 이유는 장한초라고 저랑 비슷한 나이대에 대교 눈높이 대회에서 대상을 탄 친구가 있었습니다. 나랑 동갑인데 걔가 전국 대상을 탄 거야. 장한초라는 친구가. 근데 걔가 신문이랑 인터뷰를 할 때 뭐라 그랬냐면 자기는 6시부터 8시까지인가 하루에 2시간인가 3시간인가 아침에 일어나서 수학 공부를 하고 학교에 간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한 거야. 그걸 보고 우리 어머니가 꽂혔어요. 이거다. 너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수학 공부를 한다가 된 건데 당연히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안 되지. 왜냐면 내가 더 늦게 시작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걔가 30분 더 일찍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야, 근데 솔직히 초등학생한테 5시나 6시, 5시 반에 깨어서 학교 가기 전에 수학 다 하고 가라 이러면 하고 싶겠어? 졸라 하기 싫죠. 근데 우리 집은 기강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엄마가 하라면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좀 무조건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제한된 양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다 못하면 학교에 못 가. 그럼 요즘에는 학교에 안 가는 것들이 비일비재하니까 뭐 코로나니 뭐니 비일비재하니까 그냥 못 가나 보다 하면 될 텐데, 그게 아니라 이제 초등학교 때는 학교에 못 가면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고, 또 그다음 또 두 번째로 학교에 가야 그나마 놀 수 있으니까, 집에 있으면 공부해야 되니까, 아 이게 학교 가고 싶으면 미치겠다 이러면서 막 공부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력이 쭉 걸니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때도 이제 막 전국대회 나가가지고 뭐 30 몇 등 하고 20 몇 등 하고 이렇게 상도 타고, 오, 내가 그래도 전국 수학 30 몇 등이네 우리 학년에서 이러면서 좋아하고, 이제 어머니 목표는 그랬겠지. 1등인 장한초가 있는데 저 새끼 30 몇 등밖에 못한다 이렇게 생각했겠지만, 야, 까놓고 전국에서 같은 학년 때 30 몇 등이면 잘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약간 나는 부심 있고, 나는 당연히 맨 처음에 대회 나갔을 때 이랬어요. 1,500명이 참여를 했어. 1,500명이 참여를 해서 각 학교 대표 2명씩.
알겠죠? 그래서 1,500개 학교인가? 1,500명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1,500이든 3,000명이든 걔네들이 시험을 쳐서 그 중에 잘하는 애 100명한테만 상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와, 씨, 거기 어떻게 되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두 명도 전국에서 다 뽑힌 애들인데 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이제 생각을 못했던 게 내가 강남 8학군 소속인 걸 몰랐던 거지. 알겠죠? 내가 잠원동에 살고 있었으니까 여기가 되게 잘하는 애들이 모인 곳이 나는 몰랐고 그냥 전국 평균에 우리 학교 같은 애가 1,500개 있다고 치면 그중에 내가 100명? 이거 씨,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30몇 대에 들어서 상을 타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중학교 올라갔습니다. 근데 수학에서 상을 탔었으니까 계속 수학만 하잖아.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도 계속 수학만 했었어요. 나 혼자 내신 공부를 하는데 1학년 때 해보니까 보통 반에서 한 2, 3등 정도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1학년 내내 중간, 기말, 중간, 기말 다 반에서 2, 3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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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3등 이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반 1등은 따로 있고, 나는 걔는 되게 잘하니까 난 쟤를 이길 수 없고 나는 수학을 잘하니까 다른 건 못해도 된다 해서 2, 3등, 2, 3등 하고 있는 중이었지. 근데 이제 서울과학고를 가려면 중2 때부터 내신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아, 저 새끼를 공부하는 법을 좀 알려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통 어떻게 했냐면 시험 치기 전에 예를 들면 참고서랑 문제집 있잖아. 그럼 참고서 한번 풀고 문제집 한번 풀고 시험 치면 뭐 다 맞기도 하고 한 개 틀리기도 하고 그러면 반에서 2, 3등 이런 식이었는데 똑같은 문제집을 세 번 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집은 아니지만 서로 다른 문제집이지만 어차피 같은 주제를 담고 있는 문제를 세 번 풀라고 하는 거야. 이걸 한번 다 풀고 두 번째 풀 때는 씨발 개 쉬운데 이걸 왜 풀라는 거지 하면서 졸라 짜증나는데 풀고 그러다 보면 몇 개 틀리잖아 아직도 사람이니까. 그럼 세 번째 또 풀면 아 이거 아까 틀렸던 건데 하면 이제 아까 틀렸던 건 맞고 오히려 맞았던 걸 틀리고 이러면서, 왜냐면 이제 알잖아 이 심리는. 그렇다고 다 맞냐 어디 사람이. 그래서 이제 틀리고 이러면서 이제 세 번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시험을 치러 갔더니 전교 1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이 정말 99, 98이 나오더라고요. 다 맞더라고요. 알겠죠? 그리고 난 시험장에 가니까 어떻게 하면 50분 내에 풀고 끝내는 거지. 근데 보통 제가 봤을 때 공부를 안 해봤던 친구들은 어떻게 되냐면 최악의 케이스가 뭐냐면 수업을 듣고 이해가 안 가는데 포기한다. 이건 정말 최악이지만 가능성 있는 친구 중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수업을 듣고 이해가 갔어. 아, 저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자기 걸로 만들지 않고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아 하고 자기 걸로 만들어. 자기 걸로 만들어서 아 내가 다시 풀어보니까 이거구나. 알았어 하고 끝나는 거야. 자, 그래도 걔는 가끔 실수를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아는데도 불구하고 또 풀고 씨발 또 풀고 또 풀고 해갖고 기출이 막 3회독 4회독 돼가지고 이건 뭐 보면 답이 튀어나와서 더 이상 공부할 게 없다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공부를 해야 이게 빨리 풀면서 다 맞거든. 근데 거기까지 안 가는 친구들이 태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으면 공부하는 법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몰랐었어요. 그래서 반에서 2, 3등밖에 못했는데 그래서 그게 전교 레벨 올라갈 때 그런 단계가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랄까 그냥 이해가 간다 끝 이게 아니라 아 저렇게 될 때까지 하는 거구나라는 느낌이 와야 된다고요. 즉 다시 말해 등차 수열일 때 이렇게 한다 알지? 그게 아니라 이 짓을 몇 번 하다 보니까 3대 4대 5지 뭐 이건 무조건 100% 이러면서 탁 나오게. 알겠죠? 이런 식으로 최적화를 시키고 시키고 시키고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